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간호학과 3학년 학생 이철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4주 동안 해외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호주로 다녀왔습니다. 저는 일단 입학할 때부터 미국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고 입학한 학생이었기 때문에 글로벌 센터에서 주관하던 프로그램을 대부분 다 참가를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매달 참여하여서 이제 2학년이 됐을 때 마일리지가 150점이 넘어갈 정도로 열심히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일리지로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을 열심히 참가한 학생을 위해서 학교 측에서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글로벌 프로그램을 참가하면 마일리지가 꽤 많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쌓아서 장학금도 받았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단 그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학생은 아마 한 7명, 5명, 7명 정도라고 알고 있고 이제 높은 순서대로 이제 금액이 조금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1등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일단 미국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한번 생활해 보는 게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제 제가 작년에 호주로 현장 실습을 준비할 때부터 다시 코로나가 완화되어서 해외로 나갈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호주에 직접 나가보는 거, 해외에서 생활을 해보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4주라는 기간을 다녀왔었는데 이제 4주라는 기간 안에서도 2주는 이제 어학 프로그램을 위주로 진행이 됐고 이제 2주는 현장 실습이라는 이름에 맞게 이제 그 호주 자체의 병원에서 이제 간호사들과 간호조무사 분들이 어떻게 임상에서 일하는지를 직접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기간까지 합쳐진 프로그램이었어 가지고 일단 외국 자체에서는 이제 간호 학생들이 이제 말 그대로의 그런 의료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observer라고 이제 관찰을 위주로 했었고 이제 관찰해서 조금 더 익숙해진 상태에서 이제 대부분의 환자들에게 이제 음식을 주는 피딩이라는 그런 보조 업무를 주로 했었고 이제 간호사분들이랑 간호조무사분들이 이제 환자를 케어할 때 옆에서 이제 드레싱을 보조하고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는 그런 것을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일단 환자를 케어하는 간호사나 의료 인력들의 수부터가 조금 차이가 났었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오는 조금 한국과 다른 여유로운 분위기랄까? 그런 거를 일단 제일 크게 느꼈고, 일단 환자를 되게 편안하게 해주고 이제 불편함 없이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해외 현장 실습 전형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열린 전형이었고 두 번째가 일반 전형이었습니다. 이제 열린 전형은 이제 토익 성적을 따로 보지 않는 그런 전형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저는 이제 일반 전형으로 이제 이때까지 참여했던 글로벌 프로그램들과 저의 토익 성적을 기재하여서 이제 지원했던 전형이었습니다. 일단 뭐 이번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참가한 프로그램에서 제가 제일 크게 얻은 것은 일단 영어에 대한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영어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 있는 학생이 아니었는데 이제 미국 간호사라는 꿈을 위해서 점점 관심을 많이 가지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학생인 저에게 이제 학교의 글로벌 프로그램은 많은 기회를 제공해 주었고, 저의 그런 부족하지만 그런 언어는 자신감이라는 말을 충족시켜 주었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학교 글로벌 프로그램을 무조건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제 외국에서 간호사가 꿈이거나 영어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프로그램을 참가하면서 한 단계씩 성장하는 모습을 스스로 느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토익 성적이 아직 낮지만 영어에 대한 관심과 자신감이 있는 학생이라면 글로벌 프로그램을 참가하기에 최적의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글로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감뿐만 아니라 어학 성적까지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질 수 있도록 꼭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